예, 황금알농법 대표 박기현입니다. 오늘 2024년 5월 19일 그 경주 안강에 우리 그 총무님 댁 마늘밭에 와 있는데 지금 그 마늘 상태가 어떻습니까, 총무님?
지금 아주 좋아요. 작년보다는 배입니다, 배.
작년보다 예.
예.
지금 올해 커 있는 상태가 특별한 병은 없었는가 예?
예.
병은 없었고 지금 여기에 우리가 지금 그 황금알농법을 접하러 왔을 때가 2월 달이었죠. 사무실 교육에
2월 14일이구나, 14일.
2월 달에 강의 들어왔죠.
예.
그러고 나서 지금까지 그 여기 100평당 추비가 몇 포 들어갔는가요?
추비가 5포, 여섯, 한 5포에서 6포.
좀 그 밭이 그 비료 흡착력이 좋은 밭은 100평에 5포, 좀 비료 유지력이 낮은 거는 100평에 5, 예,
예, 배수가 잘 되는 데는, 그런 데는 한 6포.
6포, 예. 근데 비료했다고 지금 특별히 나쁜 거 있는가요?
없습니다. 전혀 내는 마늘 농사가 한 6년 됐는데, 6년 차인데, <clears throat> 지금 원래 같은 마늘이 <laughs> 처음입니다.
예.
처음.
그렇죠.
저 황금알농법 박 대표님을 만나가지고 뭐 행운인가 싶어요.
예. 그때 사무실에 교육받으러 왔을 때, 그때 2월 달에 가져온 마늘 보니까 코끼리 마늘 보셨죠, 그때?
예, 예. 예, 예.
깜짝 놀랐죠, 그때?
그때 의령에 그 뭐 조합장도 하신 분이고,
예. 아, 군의원.
아, 시의원 하신 분 그 선생님이 또
예, 군의원 하신 분. 예.
자기는 뭐 그린 칼라 해가 뭐 13번 쳤다 하던가 뭐 하여튼 그런 식으로 이야기 말씀 듣고 왔습니다.
예. 예.
하여튼 교육 잘 받고 왔습니다.
지금 우리가 오늘 5월 2024년 5월 19일인데, 그 수확 날짜를 이제 정해야 되지 않습니까?
예.
예, 수확을 하고, 황금알농법 이 마늘, 지금 상태를 한번 설명해 줄 수 있습니까? 그 지금 커 있는 상태, 들고 뽑아 있는 거,
예. 예.
지금 요 같은 경우 지금 이제 줄기가 무르죠?
예.
약간 물러졌죠?
예.
예, 폭식폭식하죠?
요거는 좀 아주 단단합니다.
단단하죠?
이건 아예 구가 더 큰다 하겠네.
단단한 거는 아직까지 맷돌로 박히면 납작해, 안 납작해지죠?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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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
길쭉하죠? 요 몰캉몰캉한 거는, 이 말랑말랑한 거는 이게 구가 맷돌로 박히면 납작해졌죠?
예. 예. 예, 예, 예.
그럼 얘는 캘 때가 이제 된 거고, 얘는 멀은 건데, 얘들이 최하 20% 이상 돼야 된다.
예. 예.
30% 뭐 그 상태에 가지고 캐야 된다. 그리고 거의 다른 것들도 이래 만들어져야 되는데 이 상태로 캐면 경제적 손실이 있다는 거죠.
예.
경제적 손실이. 일기가 워낙 안 좋을 때는 이것도 캐는 거 뭐 하나의 방법일 수는 있는데, 그러면 요 정도는 캐는 게 좋은데, 그 이 마늘 중에서 20% 30% 정도는 말캉한 게 나와야 된다는 거죠.
예.
그렇지 않으면 캘 시기가 아직까지 멀었다. 그렇게 보면 되겠죠. 지금 여들이 보면 아직까지 단단하죠, 이거.
단단하고 시퍼렇잖아요.
예, 그렇죠. 단단하죠.
요건 좀 물렀네.
예, 그 단단하기 때문에 마늘이 아직까지 비로 먹고 영양 생산을 가지고 구비대를 계속하고 있다 소리거든요. 예, 예, 그래서 올해 그 심은 면적이 그 600평짜리 요거 몇 개 심었는가, 예?
11도가리.
11도가리에.
예.
그러면 6,600평 심었는가, 예?
예, 6,600평에서 7,200평, 7,000평.
7,000평이야.
계산이 이게 논 도가리가 850평도 있고 뭐 700평도 있고 이렇게 정확한 그게 답이 없습니다. 지금 계산을 해봐야 되는데 한 11도가리 정도 보면 돼요.
한 7,000평 정도 된다.
예, 한 7,000평.
올게 대박 나겠는데요.
<laughs> 하여튼 박 대표님 때문에 뭐 하여튼 이게 뭐 아직까지는 뭐 이 상황은 좋습니다.
대박 나겠어요.
날씨가 이제 앞으로 날씨가 문제인데 날씨만 좋다면은 아마 뭐 하여튼 작년보다는 배 정도의 농사를 볼 수 있지 않겠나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.
예. 그렇죠.
예.
경영비는 우리가 비료값 들어가 인건비 조금 더 들어간 거지, 마늘 종구나든지 비닐이라든지 다 동일하지 않습니까?
예, 예. 예, 예.
그래서 봄 추비가 더 들어가서 100평당 그 몇 개가 더 들어갔죠.
예, 예.
작년에는 100평 한 개 그 우리가 갖다가 뭐 5개, 6개였으니까 그게 조금 더 들어간 거죠.
그래, 박 대표님 그 이야기를 듣고 저도 이거 저 뭐 이거 뭐 긴가민가 참 의심이 많이 갔습니다.
예. 예.
그런데 나는 무조건 대표님 믿고 했습니다. 했는데 하여튼 오늘 뭐 마늘이 하여튼 뭐 대만족합니다. 만족하고 하여튼 앞으로는 이 황금알 농법을 좀 우리 안강 지역에 많이 전파됐으면 좋겠어요.
그래서 우리 관에서 기술센터에서 나와가지고 한번 보셨는가요?
센터에서는 그때 대표님 그때 오셔가지고 강의할 때 그 센터 그때 소장님 오셔가지고 보고 듣고 갔어요.
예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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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 지금 수확철 다 됐을 때 한번 오가지고 보시면 이게 정말 잘 된다는 게 인정돼서 우리가 관에서 또 지원도 더 받으시고 해서 우리 지역에서 이 사업이 상당히 괜찮거든요.
보고 그래. 예.
마늘 우리가 그 쌀농사 지으면 평당 한 4,000원, 5,000원 밖에 안 나오죠. 벼.
그렇죠.
그죠?
4,000원.
4,000원.
그 지금 마늘은 평당 지금 요 같은 경우
평당 원래 같은 경우는 내가 봤을 때는 뭐 3,000원 기준을 해도 키로당 3,000원 정도 잡으면은 뭐 한 3만원 선 가지 않나, 평당.
3만원 하면
한 블록에 600평에 1,800만 원이지요.
예, 근데 그게 더 나옵니다. 그 이상 나온다고.
그렇게 8kg 봤을 때.
아니요, 8kg가 아니고 이건 10kg도 더 나온다고. 지금 현재 여기 보면 작은 것보다 큰 게 더 많거든요.
예, 예, 예.
지금 들고 있는 것보다
아, 예. <laughs> 맞습니다.
예, 작은 것보다 그것도 기준을 잡으려고 뺀 거지 큰 것도 뺀 것도 아니거든요.
예.
그러면 이거보다 더 큰 게 더 많다는 거거든요. 아마 지금 앞으로 한 열을 더 캐가지고 키워가지고 수확한다면 더 커버리거든요.
예, 예, 예.
예, 그래서 지금은 이제 뭐
앞으로 한 10일 정도.
지금 한다면 골드 칼라의 설탕에 염화가리 한 1kg 정도 여가 쓰면 되겠다.
아, 지금, 예.
예, 물 500에 골드 칼라 1.5리터에 설탕 1.5kg, 염화가리 1kg.
말이.
예, 비료가 많이 남아 있다는 거죠. 아직까지 땅에. 그 먹자. 먹고 마늘을 더 키우고 가자. 마늘이 그 평당 500g 늘어나면 100평에 50kg 늘어나거든요.
아니, 저는 이거, 약 치는 거는 상당히 수고요.
예.
우리 붐 스프레이가 하기 때문에.
예.
약 치는 거는 일도 아닙니다, 실질적으로. 약을 이거 뭐, 11동안 쳐봐야 거의 2시간 반, 2시간 반 정도 소요하면은 다 치니까.
예. 예.
그러니까 뭐, 그 일을 하는데, 유마가리를, 아, 그렇게 쳐야 되겠구나.
예. 염화가리 조금 넣어가지고 영양을 돌리자. 예. 그래가지고, 빠른 시간에 몸속에 가지고 있는 영양소를 다 돌려내자. 예. 그게 이제 그 주관건이고. 예. 그리고 지금 마늘종이 여기 이제 뽑아놓은 것들인데, 이것들이 말란 게 이 정도면 뽑을 때는 이 손가락만 굵었다는 거죠. 지금 여기에 이제 늦게 올라온 이게 하나 있는데, 이런 것들은 아직까지 무른데, 이게 굵은 거는 손가락 막상이 굵었죠. 예. 예, 그리고 또, 올해 그 2024년 마늘 수확산을 종자를 보급하자, 황금알농법 종자를 의논하고 있는데, 지금 그렇게 할 걸로 해가지고, 그렇게 하면 판매할 때 미리 예약 판매겠죠.
예, 예.
예약. 그러면 우리가 100평당 이게 망이 몇 망 정도 들어갑니까?
100평당, 100평당, 그렇게 계산하면은,
600평에 몇 개 들어갑니까?
20개.
600평에 20개야?
이거 원마늘, 마늘 이거 뭐라 카노?
예, 종구.
종구, 이런 경우 같은 경우는 한 20망 정도 됩니다. 그러면은 이거를 쪼개면은 분리하면, 쪽 분리하면은 16개에서 17개 나오는데 한 20개 정도면은 600평에 숨을 수 있지 않나, 숨을 수 있다.
예. 아, 이제 큰 종자는 작은 건 안 쓰니까 큰 종자를 했을 때, 더 우리가 그 종자 구입하는 분들은 그 작은 거 안 쓰고 큰 것만 심는다면 이 20망을 사서 이제 쪽분리를 시키면 16망을 상품으로 여기 심고 작은 것들은 안 심는다 이 말이죠.
그렇지. 그렇게 종구는 섞이, 예. 예. 그렇게 황금알 농법은 이게 뭐 뿌리하고 발근 자체가 우리 지금 캐보니까 상당히 다르고 다른데, 제가 하고 싶은 얘기는 종구를 구하시는 분은 이 마늘 전부 다 구대자보다는 섞인 거 중자 대자 섞인 게 좋다.
예. 예.
그래야만이 수가 농사에 반당 숨는 수가 또 적게 될 수도 있고 하기 때문에 너무 큰 다마보다 중다마가 좋다고 저는 그래 알고 있어요.
아닙니다. 창녕대합에 가면, 창녕 가면 제일 큰 것만 심는 사람은 제일 대박을 해마다내요.
예.
종구값을 아끼는 거는 좀 경영에서 안타까운 일이다. 종구값 아끼지 마라. 그래서 마늘 종구라든지 쪽파라든지 이 종자를 좋은 거 우리가 모종농사가 밭농사다. 그 이야기하죠.
예, 예, 예.
예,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황금알농법 종자를 왜 저도 그 총무님하고 상의해서 보급하고자 하냐면 영양이 많은 종자를 심어야 그 줄기가 튼튼하게 올라오고 그 질병이 없다는 거예요. 발화가 잘 되고. 그러니까 황금알농법 마늘을 우리가 그 가을에 그 김치 담으려고 두면 안 상해요. 이듬해까지도 이상 없이 정상적으로 있어요. 창녕 같은 경우에는 마늘 먹고 심고 나면 작은 거를 집에 먹는다고 두면 마늘 캘 때까지 먹어요. 그 정도로 그 마늘이 생명력이 강하다. 그래서 다수확의 기초는 씨앗에서부터 출발하거든요. 그래서 종자를 보급해 보자는 그런 뜻이기 때문에 올해 우리 총무님이 경주 지역 타 지역에도 우리 밴드에도 올리고 유튜브에다가 그 올려놓을 거거든요. 종구가 필요한 사람은 그래 주문하면 선결제 후 공급입니까? 어떻게 하면 예약입니까? 어떻게 그 선택을 해 주셔야죠.
선결제 예약, 선결제하고,
예. 예, 그럼 우리가 예
선결제하고 결제하고 그 예약을 하면은
보급하겠다.
보급하겠다.
예, 맞습니다. 그리고 마늘 종구는 해마다 모자란다. 좋은 종구는 마늘 종구는 해마다 모자란다. 그리고 그 종구로 보급할 때는 일반 마늘보다 시세가 한 망에 돈 많은 정도 더 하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. 예, 그렇게 종구를 구입하는 사람들은 그렇게 예상하시고 우리가 수확할 때 이거를 줄기를 자르지 말고 떼책해라. 떼책. 예, 그래야만이 그 우리가 마늘 생산량도 많아지고 그 며칠 씨들 커가지고 가위를 자르는 거 있잖아요. 가위가 그렇게 해가지고 마늘이 자기 잎에 있는 양수를 다 가져가도록 그렇게 하는 게 좋겠다. 예, 예, 그리고 올해는 그 마늘 키울 때 이래 일기도 참 좋았고 이렇게 엽면 시비도 많이 하고 시비량도 충분히 해서 이래 다 수확할 수 있는 조건을 많이 만드셨는데 그 우리 지역에 산업이 바뀔 수 있는 하나의 기초가 되겠죠. 그래서 벼농사 짓는 것보다 몇 배 수익이잖아요, 마늘이.
아이고, 그거는 몇 배지, 몇 배고. 5, 6배 되지.
그렇죠. 한 6배 정도 수익이 되기 때문에. 그리고 우리 경주 안강 지역에 이 뜰이 앞뒤 뜰이 있는데 이쪽에 마늘 재배 조건에 아주 적합해요. 창녕 지역에 가보면 막 물금튀기도 심어요. 배수도 좀 불량한 데도 많이 심는데 여기는 위에 큰 저수지가 있는가 물도 좋고 골물대기도 좋고 그 땅 토질도 그래 배수가 안 되는 땅도 그래 안 많고 앞으로 여기 산업이 좀 활성화될 수 있는 조건을 많이 가졌기 때문에 올해 그 우리 총무님 마늘 종구를 보급하는 걸 황금알농법 유튜브에 그 올려놓겠습니다.
예.
그 전화번호하고 올려놓고 앞으로 우리 지역에 이런 기술이 많이 산업이 안정화될 수 있도록 저 또한 역시 많이 돕고 올해 상당히 대박 날 수 있는 조건이 돼서 상당히 감사드립니다.
예, 제가 더 고맙죠. 박 대표님 우연히 만나가지고 대단히 참 고맙습니다.
예.
고맙고 앞으로도 하여튼 우리 안강 지역에 많은 회원들이 황금알 농법을 참여할 수 있도록 저 뭐 제 농사 보면은 뭐 참여 안 하겠습니까? 뭐 그렇게 믿고 있습니다.
그런데 해보니까 실질적으로 경영비가 많이 안 들죠?
예, 그거는 뭐 요소도 뭐 실질적으로 뭐 그렇게 비싼 것도 아니고 뭐 저 같은 경우는 한 번 치면 한 60만 원 정도, 60이면 한 70만 원 정도 되구나.
예.
7, 80만 원 정도 되겠네. 한 팔레트 정도 가까이. 한 60만 원 정도 치진다고 봐야 되지.
한번 빌어볼 때에.
예.
그런데 그거 뭐 지금 마늘 수확 지금 생산량에 비하면 큰 돈이 아니죠?
예.
예.
그렇죠.
아무튼 하여튼 뭐 박 대표 <laughs> 우리나 유튜브를 만나가지고 제가 나는 원래는 하여튼 막 저는 대만족합니다.
대박. <laughs>
대만족하고 이제 뭐 지금은 이제 뭐 캐보면 이렇게 날씨만 좋으면은 이제 뭐 거의 성공이라고 봅니다.
제일 굵은 거 하나 캐볼래요?
예, 예.
잠깐만요.
대표님이 보고
거기 있어 보이소. 그 안쪽에 한 개 있었거든요. 그 안쪽에. 요놈.
아직 이것도
예. 이 정도기 때문에 이게 아직 많이 크지?
아직
안 컸지?
예.
그럼 캐면 안 되는 거예요. 그죠?
그렇지.
이게 잎이 한 장, 두 장, 석 장, 넉 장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 장 있거든요.
아직
그러면 안 컸잖아요.
다 살아있다.
더 기다려야 돼. 그렇게 지금 얘들이 더 기다려야 이게 큰다. 근데 이 마름은 구는 크긴 하는데 지 스스로 키운 것보다 못하다는 거죠.
예,
아직까지 이 길이만 길지 이 떼국만 굵지 아직 안 크고 있잖아요.
예, 예,
그 구가 안 잡혔잖아요. 얘들은 얘 두 놈보다 차이가 많죠.
예,
말려도 얘밖에 안 크기 때문에 얘는 더 클 놈이 빨리 캐면 안 되는 거죠.
예, 예, 예,
떼궁 엄청 굵지 않습니까? 그렇게 캐면 안 된다. 그리고 요것이 우리가 무름병이죠.
예,
그 무름병은 왜 생기냐? 비료를 적게 줬는데 비료만 더 충분하게 주면 무름병이 안 생기거든요. 그 무름병은 감염원이 안 된 거예요. 지 스스로 여기에서 비료가 적으면 일액이 여기 타고 들어가서 요 안에 썩어버리거든요. 그래서 무름병은 농약으로 방제가 안 된다.
예,
그래서 비료 이 시값이 1.2가 넘어가야 되거든요. 비료값이. 그래서 일부 올해 그 작년에 기비량이 적어서 그랬는데 기비량만 늘리면 이 무름병 안 오거든요.
예,
그 농약을 쳐서 이게 잡혔다 생각하는데 그건 봄 추비에 의해서 잡힌 거죠.
어,
봄 추비. 비료가 있으면 얘들이 치료가 되거든요.
예,
그리고 기비가 충분하면 또 우리가 가을에 고자리파리도 안 오거든요.
예,
그것도 일액이 타고 요 뿌리로 들어가서 뿌리가 녹은 거거든요. 그래서 비료를 충분히 주면 병이 없다.
예,
그래서 지금 상태라면 만족하는 상태지만은 앞으로 좀 개선해야 될 부분이 기비량을 늘린다든지 몇 가지만 개선하면 되겠다. 하여튼 오늘 이렇게 잘된 모습을 보게 돼서 대단히 감사합니다. 예, 총무님 올해 축하드리고 감사합니다.
예, 감사합니다.